안녕. 오늘은 경민이랑 월미도, 영종도 갔다 월미도 가려고.
분이신가요?
네.
네, 7,000원이요.
여기요.
네.
어떻게 월미도에서 배 타고 가야 돼. 이제 이렇게 배 시간 돼가지고 배 탈 건데 좋다. 배를 탔고, 와 진짜 너무 시원한데? 내 방학은 알차게 보낼 거야 오늘. 이제 이렇게 15분 정도 가면은 저기 영종도. 아, 영종도 도착했어요. 우리 먹으러 왔어요. 아, 예. 야, 근데 해물 냄새가 진짜 진동한다. 아, 맛은 있는데 떼게 비벼서 먹으려 했거든? 딱 면 먹는데 비릿한 향이 확 올라와. 한 입 먹는데 그 특유의 그 비릿한 향이 확 올라왔어. 여기 바다 앞 테라스는 이 포토존이 유명하지. 한 시간 동안 수다만 떨었는데 찍질 못했네. 위에 테라스에 앉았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햇빛도 안 들어서 너무 좋다.
셀카를 안 찍어가지고 갤러리에 사진을 동영상 찍고 있었구나.
이제 다시 월미도 가는 배 탈 거고, 구읍배 타. 아까 타고 왔던 배 타고 다시 가야 되는데, 아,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월미도 가볼게요. 월미도. 와, 월미도 진짜 오랜만이다. 라라라. 바이킹 타러 왔는데 간다. 출발. 오오오. 와.
저분 혼자 저렇게 타고 계셔요. 디스코 타려고 줄 기다리는 중. 아까 첫 번째 때 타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타고 가요.
아, 너무 조용해서. 야, 여기 또 여자가 남자친구한테 안전벨트.
진짜 일로 와봐. 어? 어차피 그 오른쪽에 그 옆에 봐봐. 그 팔뚝에 용 있는 언니 있지? 그 언니 무서운 언니야. 그쪽 가봐야 너한테 도움도 안 돼. 일로 와 빨리.
이제 부평 넘어가는데 에어팟 잃어버려가지고. 아, 에어팟이 아니라 <laughs> 애플워치. 워치 잃어버렸어. 아, 애플워치 잃어버려가지고. 1시간 반 동안 월미도에서 애플워치 찾느라고. 씨. 이제 술 먹으려고 부평 가고 있어요. 아유, 무서워야지.